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하십니까? 저의 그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, 또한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, 제가 가지고 나온 오늘 영상은 십 원짜리 동전이 되겠습니다. 십 원짜리 동전. 십 원짜리 동전의 이미지를 오늘 네 번째 이제 제가 가, 가지고 나왔는데, 첫 번째는 그 육십육 년에 칠십 년도를 보여드렸고, 두 번째는 칠십에서 팔십 년도 보여드렸고요. 세 번째는 팔십 년도에서 구십 년도 보여드렸고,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이천 년도에서 이제 아니 구십 년도에서 이천 년도가 되겠습니다. 에, 이 동전이 그해 나온 그 수량을 말씀드리고 동전의 이미지를 보여드리면서 영상에 한번 담아 올려 보겠습니다. 에, 우선 구십 년 보시면은 삼억 구천오백만 개를 발행했습니다. 삼억 구천오백만 개를 발행했습니다. 대량의 발행이 됐는데 오백만 개가 모자란 사억 개가 되겠습니다. 사억 개. 많이 발행이 됐습니다. 에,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는 이 동전은 제가 이제 수집을 해서 다 손질을 해서 깨끗이 세척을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것을 그냥 글자 그대로 그냥 에, 수집할 적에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삼, 사십 년, 사, 오십 년 사람 손때가 묻다 보니까 형편이 없습니다. 보기가 동전 자체가 영상에도 담아드릴 수가 없어요. 너무 이제 지저분하다 보니까. 그래서 이건 나름대로 제가 이제 소, 세척이 된 그러한 동전을 여러분 앞에 이제 보여드립니다. 요것은 이제 삼억 구천오백만 개가 이제 구십 년도 발행이 됐습니다. 에, 그 다음에 이제 구십일 년도가 되겠습니다. 구십일 년도.
구십일 년도 이제 삼억 개를 발행했습니다. 삼억 개. 구십일 년도는 삼억 개가 이제 발행이 된 그런 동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구십이 년도가 이제 되겠습니다. 구십 년도, 구십일 년도, 이제 구십이 년도가 이제 되겠는데, 요건 이제 보다시피 요건 미사용 동전이 되겠습니다. 미사용, 사용하는 그런 동전이 되겠는데, 이 미사용 가끔씩 보여드리는 것은 저희가 이제 수집을 할 적에 그때 당시 이제 수집이 된 그런 동전이 되겠습니다. 이게 세월이 많이 흘러서 색이 많이 처음 나온 그런 동전 같지는 않고 이제 조금 이제 색이 짙어지, 짙어지면서 이제 변질이 좀 됐습니다. 이것이 미사용인데 구십이 년은 일억 오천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. 일억 오천만 개. 에, 그 다음에 이제 구십삼 년도가 되겠습니다. 구십삼 년도. 구십삼 년도는 일억 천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일억 천만 개. 에, 그 다음에 이제 구십사 년도가 되겠습니다. 구십사 년도는 삼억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삼억 개. 예, 그 다음에 이제 구십오 년도가 되겠습니다. 구십오 년도는 삼억 팔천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. 삼억 팔천만 개.
에, 구십육 년이 되겠습니다. 구십육 년. 이억 구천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구십육 년도는 이억 구천만 개. 구십칠 년이 되겠습니다. 구십칠 년. 구십칠 년은 일억 칠천칠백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. 일억 칠천칠백만 개. 구십칠 년도. 에, 그 다음에 이제 구십팔 년도를 보시겠는데, 구십팔 년도 일억 개가 안 되네요. 구십팔 년도는 구천삼백, 팔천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구, 구천삼백, 팔천 개를 발행했습니다. 구십팔 년도 동전. 에, 그 다음에 이제 구십구 년이 되겠습니다. 삼억 칠천칠백만 개를 발행했습니다. 구십구 년도 삼억 칠천칠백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 년도를 보시겠는데, 이천 년도에는 삼억 삼천오백만 개를 발행했네요. 삼억 삼천오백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여기서 영상을 이제 줄여보겠습니다. 에, 네 번째 구십 년도에서 이천 년도까지 그 동전 이미지를 보여드렸고 발행 그 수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다음엔 이천 년도에서 이천십 년도까지 또 이렇게 동전을 가지고 나와서 한번 보여드려가면서 말씀 한번 수량, 수량에 대해서 이제 말씀과 더불어 영상에 한번 올려 드리겠습니다. 먼저 유튜브에는 미사용이 꽤 나왔는데 오늘은 미사용 하나뿐이 없네요. 미사용. 구십이 년 미사용 하나뿐이 없네. 자, 오늘 그럼 여기서 영상을 접어보고요. 저 구독을 좀 안 누르신 분은 한번 눌러주시고 좋게 보셨다면 좋아도 한번 눌러주시면은 덧없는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그럼 여기 안녕히 계십시오.